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0장에서 저자는 새 언약의 제물이 옛 언약의 제물보다 더 나은 제물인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옛 언약의 제물은 어떤 것일까요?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 제도와 관련된 모세 율법은 앞으로 올 새 언약의 예비적인 스케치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림자 상태의 제물은 대제사장이 해마다 계속 드리는 것과 같은 제물로는 경배하러 나오는 자들을 온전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온전이라고 하는 말은 완전 속죄와 하나님에 대한 완전 접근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도덕적, 영적으로 온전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림자 상태의 제물은 경배하는 자를 완전하게 속죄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게 하지 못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섬기는 자들이 단번에 정결하게 되어 다시 죄를 깨닫는 일이 없으리니 어찌 제사 드리는 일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만약 옛 언약의 제물이 경배자에게 완전한 속죄를 가져다 주었다면 다시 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 제물이 완전한 속죄를 주지 못했기 때문에 반복해서 제물을 드리면서 경배자는 계속해서 자신의 죄를 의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라고 했습니다. 옛 언약의 제물로는 온전한 죄사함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제사장은 해마다 동물 제물을 계속해서 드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죄를 끊임없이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삶을 늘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옛 언약의 제물이 경배자를 완전히 속죄해 주지 못하고 다만 죄를 환기시키는 역할을 함으로 새 언약의 완전한 속죄 제물을 그림자로 보여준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한 저자는 이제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에서 그리스도의 몸이 새 언약의 제물이 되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세상에 임하실 때에 이르시되 하나님이 제사와 예물을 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나를 위하여 한 몸을 예비하셨도다. 번제와 속죄제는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이에 내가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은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40편 6절에서 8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위하여 제물을 친히 준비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을 위해서 수풀에 걸린 수양 제물을 예비하신 하나님께서 새 언약의 제물로 성자의 몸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첫 언약의 제사 제도를 폐지하시고 둘째 언약의 제사 제도를 세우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의 몸을 단번에 드리시는 순종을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단회적 제물에 의하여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룩함, 성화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으로서의 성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단회적 제물로 인해서 단회적으로 영원히 이루어진 우리의 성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용도와 일을 위해 따로 구별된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새 언약의 제물의 효과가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11절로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서서 섬겼다라고 묘사합니다. 그리스도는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섰다라고 하는 것은 속죄 작업이 완성되지 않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앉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속죄 사역이 완성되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 마귀와 악령들이 완전히 굴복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스도는 전쟁을 승리로 끝내고 지금은 원수들이 굴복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저자는 예레미야 31장 33절로 34절 말씀을 다시 인용하면서 하나님께서 그의 법을 마음에 두시겠다고 하신 것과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을 언급한 다음에 이제 속죄가 완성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5절부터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증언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로는 그들과 맺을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그들의 마음에 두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가 칼빈은 이 본문에 근거해서 당시 천주교의 미사를 비판했습니다. 천주교는 미사가 산자들과 죽은 자들의 죄를 속하는 제사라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서 저자는 예레미야의 예언이 성취된 다음에 제사를 지낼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주요 구원의 개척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믿음과 순종을 집중해야 합니다. 히브리서의 진리에 의하면 종교다원주의는 설 자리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위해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어주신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존재로 계속해서 성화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옛 언약이 할 수 없었던 것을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완전히 이루어지게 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새 언약의 중보 사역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거룩한 자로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그 성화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되겠사오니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고 성령으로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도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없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